출애굽기 23장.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지 말라. 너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할 때에 다수를 따라 부정하게 증언하지 말며 가난한 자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만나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공의롭게 심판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여섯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기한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두던 때이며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해가 돌아올 때에 밭에서 네 수고한 것을 거두어 저장할 때이니라. 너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나아올지니라. 너는 네 희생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의 희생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땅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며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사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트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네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으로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르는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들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될까 하여 한 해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영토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정하리니 내가 그 땅의 주민을 너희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거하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함이라. 네가 그들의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를 올무가 되리라. 출애굽기 24장. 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오직 너 곧 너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절반은 대야에 담고 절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고 들으리이다 하는지라. 모세가 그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중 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기 위하여 율법과 계명을 돌판에 써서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여기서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물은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였더라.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덮었으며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에 올라가며 40일 40밤을 산에 있으니라. 출애굽기 25장 성경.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로부터 내게 드리는 예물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이며 뚱유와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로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그것에 정금으로 안팎을 싸고 그 주위에 금테를 두르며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고 그것을 궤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와 한 덩이로 속죄소 두 끝에 만들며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정금으로 싸고 그 주위에 금테를 두르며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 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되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고 턱 곁에 달게 하라. 이는 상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들을 정금으로 만들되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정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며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이어지게 하고 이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한쪽에서 세 가지 다른 쪽에서 세 가지가 나오게 하며 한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다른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오는 여섯 가지를 다 그리하게 하라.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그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다섯 곳에 이르게 할지며 그 꽃받침과 가지를 등잔대와 한 덩이로 정금으로 쳐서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지니 제사장이 그 등잔을 켜서 그 빛이 앞을 비추게 할 것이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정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한 달란트의 정금으로 만들되 너는 산에서 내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출애굽기 26장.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짠 10폭의 휘장을 만들지니라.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모든 폭의 크기를 같게 하고 그 5폭은 서로 연결하며 또 다른 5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의 이 끝 가장자리 가에 청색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한 휘장의 저 끝 가장자리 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의 이 끝 고를 50개 만들고 다른 휘장의 저 끝 고도 50개를 만들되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11폭을 만들지니라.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크기를 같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의 이 끝 가장자리 가에 고 50개를 달며 저 끝 가장자리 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놋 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고를 꿰어 연결하며 한 막을 이룰지며 그 막 곧 휘장에 남은 반폭은 성막 뒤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의 이쪽 한 규빗 저쪽 한 규빗 남은 것을 성막 좌우 양쪽에 접어 덮어 가리우게 할지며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으로 덮개를 덮을지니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조각목으로 널판을 만들되 세로로 하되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고 너는 성막의 모든 판을 이와 같이 할지니라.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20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을 두어 그 두 촉을 받게 할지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를 만들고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을 둘지며 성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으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다 그리하며 그 8 널판에는 은받침이 16이니 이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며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도 5개며 넓은 중간 띠는 널판 중간에 꿰어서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띠를 꿰는 고리를 금으로 만들며 그 띠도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네게 보인 식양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짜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짠 휘장을 만들고 금 갈고리를 달 금 갈고리 넷이 있는 네 기둥에 들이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며 그 받침은 은으로 4개를 만들지니라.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달고 그 뒤에 증거궤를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리라. 너는 지성소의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밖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보게 할지며 성막 문을 위하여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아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 위에 5 기둥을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만들지며 그 5 받침은 놋으로 만들지니라. 출애굽기 27장. 너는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는 5규빗, 너비는 5규빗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3규빗으로 하며 그 네 모퉁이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그것을 놋으로 싸고 번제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그 모든 기구를 놋으로 만들지며 그 위를 위하여 놋그물을 만들고 그물 네 모퉁이에 놋고리 4개를 만들지며 그물을 단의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단 절반 높이에 달고 또 그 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싸며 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서 단을 매게 할지니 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의 남쪽에는 가는 베실로 포장을 쳐서 100규빗의 길이를 가지게 하며 그 기둥이 20개요 그 받침 20개는 놋으로 하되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100규빗의 포장을 두며 그 기둥이 20개요 그 받침 20개는 놋으로 하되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곳 서쪽에는 포장이 50규빗이요 그 기둥이 10개요 받침이 10개며 뜰의 동쪽을 향하여 동쪽도 50규빗이 되게 하되 한쪽 문 곁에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다른 쪽 문 곁에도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을 위하여는 20규빗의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아 짠 휘장이 있게 하라. 그 기둥은 넷이요 받침은 넷이며 뜰 주위의 모든 기둥에는 은 가름대와 은 갈고리가 있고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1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5규빗으로 가는 베실로 하고 받침은 놋으로 할지며 성막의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모든 말뚝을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감람으로 짠 순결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 앉은거괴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출애굽기 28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그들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만들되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라. 너는 무릇 마음이 지혜로운 자 곧 내가 지혜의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만들게 하라. 이는 그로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공교히 짜서 에봇을 만들되 그것에 두 어깨 멜빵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그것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짜서 만들지니라. 너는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생년에 차서 여섯 이름은 한 보석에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 세공 기술자로 인을 새기는 법으로 그 두 보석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고 금테를 만들어 그 두 보석을 물리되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념하기 위하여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이라. 아론이 그들의 이름을 여호와 앞에서 자기 두 어깨에 매어 기념을 삼을지니라. 너는 금테를 만들고 정금으로 사슬 둘을 노끈처럼 꼬아 그것들을 그 금테에 달지니라. 너는 판결 흉패를 공교히 짜되 에봇에 공교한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할지니라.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하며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모두 금테에 물릴지니라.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이라. 각각 그 이름대로 인을 새기는 법으로 새겨서 12지파에 하나씩 되게 하라. 너는 정금으로 노끈처럼 꼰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흉패를 위하여 금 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며 흉패 두 끝에 고리에 그 두 금 노끈을 달고 노끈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에 있는 두 금테에 매며 또 금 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 아래 곧 에봇 안쪽으로 붙은 곳에 달며 에봇의 앞쪽에 있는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곳 곧 공교히 짠 띠 위쪽에 금 고리 둘을 만들어 달고 금 사슬로 흉패의 고리와 에봇의 고리를 연결하여 흉패가 에봇의 띠 위에 붙어서 움직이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서 늘 기념되게 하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 위에 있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판결을 항상 그 가슴 위에 둘지니라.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그 두 어깨 안에서 그 목둘레 가운데에 구멍을 내고 깃둘레 주위에 갑옷깃같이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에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만들고 그 사이사이에 금방울을 달되 금방울과 석류를 번갈아 옷 가장자리 전부에 달지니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길 때 그 소리가 들리게 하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정금으로 패를 만들어 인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달되 곧 관 앞에 달지니라. 이것이 아론의 이마에 있으리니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허물을 담당할 것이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은총을 입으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기 위하여 띠와 관을 만들라. 너는 그것으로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성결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고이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가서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 그것을 입어야 죄를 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론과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